네, 동북아역사재단 이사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앞서서 어, 우리 존경하는 김병우 의원님께서도 질의하셨지만 한중수교 삼십 주년 기념 전시회사에서 중국 국가박물관이 한국 고대사 연표에서 고구려와 발해를 삭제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자 중국 측은 연표 자체를 철거해버리면서 학술 문제라고 발뺌을 했죠. 하지만 이 사건은 동북공정의 일환으로 매우 심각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동북아역사재단은 이 사건과 관련해서 입장자료 하나 배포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입장을 공개하진 않은 이유가 뭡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입장 자료보다도 언론 기고문이라든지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더 효과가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아까 그 저 오전에 업무 보고 하실 때는 중국의 역사 왜곡에 대한 대응 논리를 개발하는 것이 동북아역사재단의 업무라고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오쪽에서 어, 그 대응 논리를 하나도 안 개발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대응 논리를 개발하셨나요?
지금 이제 제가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그런데요. 아까 몇 번 말씀드렸는데 동북공정 에, 왜곡 단계에서 에, 주변국 역사 전체를 왜곡하는 단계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고구려만의 문제가 아니고 한국사 전체, 중국사의 관계 전체가 문제가 되고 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대응 논리를 개발하셨어야 되는, 개발하겠다고 해놓고 실제로 대응은 아무것도 안 하셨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 네. 대응 논리, 네. 아, 그렇지 않습니다. 대응 논리는 아까 제가 북방사 연구, 문화 왜곡 대응, 그리고 최근 또 저희가 논의하고 있는 것은 중화민족 중심의 역사가 아니라 중원 대륙의 역사는 다극체제가 아니냐, 이런 논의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응 논리를 아까 오쪽에서 분명히 대응 논리를 개발하고 중국의 역사 왜곡에 대한 대응 논리를 개발하고 연구와 정책 대응의 선순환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는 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보십시오. 문재인 전 대통령은 중국에 가서 중국이 높은 산봉우리라며 한국은 작은 나라지만 중국 몸과 함께 하겠다고 했고요. 또 박원순 전 서울시장은 중국 베이징에 가서 파리가 만리를 가려면 말 궁둥이에 딱 붙어서 가야 한다면서 우리나라를 중국이라는 말 궁둥이에 붙은 파리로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역사 왜곡 야욕이 어, 이렇게 노골하게 되게 된 데는 우리나라 지도자들의 사대주의적 발언이 악영향을 미쳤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중국의 역사 왜곡의 어떤 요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중국이 어떤 역사 정책을 펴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필요한 단계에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 질문 드린 거하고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계세요. 자, 동계올림픽 개막식에서 한복 논란이 있었다는 거, 그다음에 주한 중국 대사관이 한복은 조선족의 것이기도 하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동북아 역사재단은 아무런 입장도 밝히지 않았어요. 그렇죠?
저는 입장 위에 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저희 입장을 국내외적으로 홍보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홍보를 하셨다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뭘 홍보하셨습니까?
네. 뭐 한복의 문제라든지 김치의 문제라든지 이런 문화적인 문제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동북아 역사 리포트로 공개를 했고 영문과 프랑스어로도 번역을 해서 해외에 홍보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앞서서 그 중국 역사 왜곡에 대한 대응이 부족한 데 대해서 여러 의원님들께서 아, 뭐 예산 부족 얘기가 나왔는데 과연 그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북아 역사재단 홈페이지를 봐주십시오. 거기 보면은 보도자료란을 보면은 이천칠 년 이후 주요 현안에 대한 입장 보도자료가 총 열세 건이 나와요. 근데 문재인 정권에서 아홉 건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아홉 건 모두 일본과 관련된 사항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의 역사 왜곡과 관련해서는 단 한 차례의 입장 발표도 없었습니다. 일본을 상대로는 활발하게 입장 발, 자료를, 입장을 밝히던 동북아 역사재단이 중국을 상대로는 단 한 건의 입장 발표도 없는데 이게 안 하는 겁니까? 못 하는 겁니까? 답변해 보세요.
제가 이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신 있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제가 분석한 바에 의하면은 열두 건 가운데 아홉 건이 <clears throat> 독도에 관한 것입니다. 독도 영유권에 관한, 네.
그러니까요. 독도에만 내시고 왜 중국에 대한 것은 한 건도 안 내셨냐 이 말씀이죠. 제가 지금 그 말씀 드리는 거 아닙니까?
독도 영유권 문제는, 독도 영유권 문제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현실의 문제이고,
중국 동북공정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아, 그거는 다르지만 일본의 역사 문제도 있고 중국의 역사 문제도 있지만 영, 영유권 문제에 대해서는 침묵할 수 없기 때문에 했으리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네.
동북아역사재단 홈페이지 계속 보세요. <clears throat> 중국의 역사 왜곡과 관련해서 역사 왜곡이라든가 문화 침탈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려고 했는데 이 홈페이지에서 제대로 된 정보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료 마당 코너를 보면은 일제 침탈, 독도, 위안부, 관동대지진, 일본 교과서 등 일본의 역사 왜곡 관련 자료가 대부분이었어요. 역사 바로 알기 코너도 마찬가지입니다. 알기 쉬운 역사 현안의 주제가 아홉 개인데요. 그중에 하나만 중국과 관련된 것이고 나머지 여덟 개가 모두 일본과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반감을 느끼는 국가 일 위는 중국입니다. 청년층의 반중 감정은 특히 큽니다. 이 작년 유월에 실시한 한 여론조사인데요. 보세요. 이공삼공 세대가 가장 싫어하는 국가로 중국이 무려 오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이어서 일본, 북한 순서입니다. 이십사 세 이하 연령대에서는 반중 정서가 더 커서 육십 퍼센트를 넘고 있어요.
그 설문조사 당시에 조선 구마사라는 드라마가 방영됐는데 방영 이 회 만에 폐지됐습니다. 왜냐? 태종 이방원이 악귀와 손을 잡고 조선을 건국했다라는 판타지 드라마였는데 이 내용이 동북공정의 일환으로 인식되면서 반대 여론이 급속히 퍼진 겁니다. 이처럼 중국의 역사 왜곡과 문화공정이 착착 진행되고 있는데 동북아 역사재단은 제대로 된 입장자료 하나 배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위안부, 독도, 역사 왜곡 등 일본에는 계속해서 큰 소리를 치면서 중국의 침탈에는 입도 뻥끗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국가박물관의 연표 삭제 사건에 대해서 이제라도 재단 공식 입장문을 배포해서 중국으로부터 사과와 재발방지 약속을 요구해야 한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입장문이라고 하는 그 개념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못, 있지 못한데요. 만약에 이것이 어, 이웃나라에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라면은 외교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어서 동북아역사재단 임의로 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고, 동북아역사재단의 연구를 기반으로 한 입장을 설명하는 것이라면은 언론 기고문이나 인터뷰나 기타, 네.
자, 거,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자, 그 동북아 역사재단의 설립 취지는 중국과 일본의 역사 왜곡에 체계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설립된 거예요.
일 분 더 쓰시는 거죠? 네.
근데 그 일본에 대해서는 이렇게 대응하면서 중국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대응을 안 하십니까? 현재 동북아 역사재단이 그 출범의 어, 그 목적이라고 할까요? 그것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친중 성향을 드러내면서 결국 재단이 정권 눈치 보기를 하느라 중국의 역사 왜곡에 아무런 대응을 못하는 게 아니냐라는 관측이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답변해 보십시오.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제 침탈사 문제는 최근에 역사 부정론 때문에 예산이 크게 증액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교해보면 많은데
근데 이게 아니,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이게 예산과 조직의 문제라고 음. 어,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까지 살펴본 거로는요, 예산과 조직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일본에 대한 대응은 어떻게 합니까? 이거는 의지와 능력의 문제지 결코 예산과 조직의 문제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 동북아 역사재단은 문재인 정권 <clears throat> 반일 감정을 선동할 때는 열심히 동참했지만 중국이 역사 왜곡과 문화 침탈을 할 때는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이처럼 무능, 무위의 지도부로는 앞으로 더 거세어질 중국의 침탈 시도에 맞서기 어렵다고 봅니다. 새로운 지도부를 꾸려서 재단을 다시 정상화하고 기관의 미션에 걸맞는 역할을 재정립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